특별 연속 기획 중국 속 한류 열풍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중국에서 다시 꽃피는 케이팝 붐에 이어서 영화와 드라마로 아주 큰 인기를 과시하고 있는 한류 배우들의 이야기를 어제 짚어봤는데요. 오늘은 음악, 드라마, 영화에 이어서 예능까지 장악하며 진화하고 있는 한류의 현주소를 알아보겠습니다. 헤럴드 팝의 김은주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케이팝 뭐 한류 배우 열풍이 뭐 예전에 언제부터죠? 뭐 HOT? 그때부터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그렇습니다. 한류의 태동기를 거슬러 올라가면 천구백팔십 년대 조용필의 히트곡을 번안해 부르면서 한국 문화가 어, 외부에 조금씩 알려지기 시작했는데요.
네.
이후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 년간 중국에서 방영된 드라마 사랑이 뭐길래가 오 년 후 중국으로 건너가 하루 일억 명 이상이 시청하는 등 선풍적 인기를 끈 이후 한류의 물꼬가 터졌습니다. 이후 HOT, 클론, 안재욱, 장나라, NRG 베이비복스 등 케이팝 스타들이 중국 시장 곳곳에 파고들면서 활개를 쳤죠. 이천 년대 중반 배우 이영애를 내세운 드라마 대장금이 중국을 삼키면서 예, 한류 힘이 굉장히 막강해졌습니다.
음, 네.
지난 몇 년간 주춤하는가 싶더니 드라마 상속자들 별에서 온 그대가 중국 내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한류가 시들해졌다는 일부 부정적 전망을 뒤엎고 일어서고 있습니다.
네, 정말 한류 스타 외모면 외모, 뭐 실력도 대단한데 그중에서 특히 꼽을 수 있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먼저 케이팝 같은 경우에는 아이돌 그룹의 형태가 중국인의 시선을 굉장히 사로잡았는데요.
네.
네, HOT, NRG, 젝스키스, 그다음에 베이비복스 등 한류 스타를, 아, 한류를 이끄는 아, 일 세대 아이돌의 특징이 대부분 그룹이었다는 겁니다. 가사에 어울리는 화려한 군무, 따라 부르기 편한 멜로디, 만화 속에서 나온 듯한 외모, 퍼포먼스에 따라 달라지는 다양한 의상과 그에 따른 패션 감각 등이 사랑을 받은 주된 이유입니다. 당시 중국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모습이었죠.
네.
네, 현재 중국과 아, 한국 시장을 동시에 장악하고 있는 남성 그룹 엑소도 이러한 인기 요인을 두루 갖춘 팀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과거와 비교해 한층 더 정교해진 안무와 힘있는 가사로 강렬한 인상을 심어주고 있죠.
네, 한류 스타들, 뭐 배우들 중에서도 요즘에 그럼 누가 제일 인기가 많아요?
어, 아무래도 한류 배우들은 호감형 이미지에다가 캐릭터까지 입으면서 인기를 얻게 됐는데요.
네.
최근 한류 쌍두마차로 꼽히고 있는, 어, 꽃보다 남자 상속자들의 이민호 씨와 별에서 온 그대 김수현을 비교해보면 두 사람 모두 또렷한 이목구비에 남자다운 매력을 겸비했다는 겁니다.
음. 네.
네, 여기에 몸에 맞는 작품까지 만나면서 한류 대표 스타가 된 거죠. 먼저 이민호는 중국 대표 에스엔에스인 웨이보 팔로워 수가 이천칠백오십만 명을 네, 돌파했고요. 네.
와.
네, 지난해 일월에는 한국 스타 최초로 중국 씨씨티비 춘절 프로그램 춘지에환후이에 출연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지난 이천십이 년 단일 프로로는 최고의 시청률을 기록해, 어, 기네스북에 올랐던 만큼 이후 이민호는 전국구 스타가 됐죠.
네.
네, 이민호가 한국 스타 최초의 수식어를 갖게 된 건 아, 꽃보다 남자, 상속자들 캐릭터 속 남성미를 자연스럽게 입었기 때문입니다. 아, 중국인들은 실제로 이민호의 아름, 아, 남자다운 이렇게 외모와 카리스마 넘치는 매력을 호감으로 꼽고 있습니다.
네.
김수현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델 같은 비율에 뚜렷한 인상의 소유자죠. 어, 별에서 온 그대에서, 어, 별에서 온 그대에서 사백 년 전 도민준의 아름다움이 중국인을 매료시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각종 행사에서도 굉장히 반듯하고 친절한 인상을 심어줘서 팬들을 점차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중국이 각종 규제를 내세워 한류 콘텐츠 확산을 막으면서 숨통 조이기에 나서고 있는데요.
네.
어, 이민호와 김수현이 출연한다면 엄격한 제한도 풀어줄 것 같은 그런 호의적인 반응입니다.
아, 그 제한을 둔다고 어떻게 안 볼 수 있습니까? 김수현 씨와 이민호 씨인데.
그렇죠, 네.
<laughs> 네, 과거에 한류 스타 하면은 뭐 가수나 배우에 좀 국한됐었는데 요즘에는 뭐 런닝맨 같은 예능도 이렇게 진출을 활발히 시도하고 있어요.
아, 네, 맞습니다. 드라마로 다시 불붙은 한류가 이제는 한국이 제작한 예능 프로그램으로 다시 관심이 타오르고 있는데요.
네.
중국의 한 매체는 각 위성 채널이 지난해 정식으로 판권을 사들인 한국 예능 프로그램은 열두 개며 이 중 시청률 대박으로 통하는 일 퍼센트의 벽을 넘은, 어, 프로그램이 절반이나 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음.
네, 한국표 예능의 폭발적인 인기는 지난 이천십삼 년 김성주, 성동일, 이종혁, 윤민수, 송종국을 내세운 일밤 아빠 어디가부터 시작됐는데요.
네.
어, 아빠랑 아이가 낯선 곳으로 여행을 떠난다는 포맷과 제작 방식을 후난 위성 티비에 수출했습니다. 어, 아빠 육아 프로젝트라는 독특한 콘셉트와 중국 스타들의 초호화 삶을 엿보는 재미까지 굉장히 쏠쏠해서 인기를 모았죠.
네.
급기야 영화로도 제작돼 극장에 걸렸고, 어, 개봉한 지, 어, 열흘 만에 백억, 아, 천억이 넘는 흥행 수입을 올렸습니다. 올 여름 시즌 쓰리까지 내놓을 계획이고요. 원조 프로그램 스타들의, 어, 인기도 상당합니다. 현재 김종국, 유재석, 이광수, 하하, 개리, 송지효, 지석진이 활약 중인 런닝맨도 중국판인 달려라 형제라는 이름으로 제작돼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네.
아, 시청률도 오 퍼센트를 넘기면서 중국 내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시즌 투를 시작했는데 시즌 원의 인기를 뛰어넘는 폭발적인 성원을 받고 있습니다. 어, 원조 프로그램을 이끄는 한류 스타들 인기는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김종국은 올해 초 중국에서 열린 단독 콘서트를 두 시간 만에 매진시켰고, 어, 중국 내에서 실시한 인기 투표에서 무려 일억 이천만 표 이상을 획득하면서 차세대 한류 스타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음, 유재석이나 이광수 등 런닝맨 스타들이 중국을 찾을 때마다 파파라치가 따라다닐 정도라고 하니 굉장하죠.
어머, 어머, 그 정도인가요? 아니, 저도 저번에 중국 사이트에서 김종국 씨 배너를 봤어요. 콘서트 한다고 대대적인 광고를 하더라고요.
아, 네네.
이렇게 한국 예능이 각광을 받고 스타들이 인기를 끄는 이유 어떤 걸까요?
어, 아마도 중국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독특한 포맷에다가 내실까지 갖췄기 때문인데요.
네.
어, 아빠랑 단둘이 여행을 간다든지 뭐 서로의 이름표를 뗀다든지 이런 게임들은 굉장히 기발하거든요.
네.
네, 중국에서도 쉽게 찾아보기는 어렵습니다.
어, 또 복잡한 규칙을 일일이 설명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간단하면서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맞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예능은 아무래도 뭐 가수들이나 배우들의 진출 방식이랑은 조금 다른 면이 있네요.
어, 네, 그렇습니다. 과거에는 케이팝과 드라마가 예를 들어 처음부터 끝까지 한국에서 제작돼서 온전한 형태로 어떤 수출되는 형태였다면 지금은 어, 전체가 아닌 어떤 아이디어나 포맷 수출이라는 판권 계약을 주로 한다는 거죠.
네.
어, 원조 프로그램을 제작했던 한국의 인력이 중국으로 넘어가면서 여러 노하우를 전수해주며 리메이크판을 짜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어, 특정 부분만 수출되는 형태다 보니 어, 포맷과 내용은 분명 Made in Korea인데 결과물은 Made in China로 나오는 형국이죠. 어, 현지인의 입맛에 맞춘 콘텐츠 제작에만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이렇게 현지화 전략을 계속 쓰다 보면은 좀 어떤 문제점이 좀 발생할 것 같아요.
아, 네, 아무래도 한류 수출의 큰 비중을 차지했던 일본 시장이 굉장히 지금 침체되면서 중국 시장으로 지금 많이 눈을 돌리고 있는데요.
네.
수요자가 상당히 어떤 한류 금맥이다, 이런 걸 캘 수 있다는 기대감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국이나 특정 지역을 공략하는 편중된 전략에만 치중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한류 콘텐츠는 스타를 제작해내는 능력이 탁월하고 다채로운 콘셉트로 시청자의 입맛을 자극한다는 게 강점인데요. 자칫하면 그 고유의 힘을 잃지 않을까 하는 지적입니다. 게다가 중국 제작사가 판권에 비해 수십 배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어 예, 콘텐츠를 우리는 헐값에 팔아넘기는 그런 꼴이 됐죠.
그러게요.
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한중 에프티에이 타결에도 콘텐츠 제작 및 수출에 각종 규제를 걸고 있어 다방면의 지혜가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까지 헤럴드팝의 김은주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